프랑스 버터가 특별한 거는 바로 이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방식에 있죠. 특히나 세계에서도 버터를 가장 많이 먹는 걸로서도 프랑스 사람들은 1년에 1인당 8kg의 버터를 먹는다고 해요. 한국 사람들은 그에 반해서 80g, 그러니까 10분의 1 정도밖에 먹지 않는 거죠. 버터 본연의 맛보다는 소금 맛이 더 많이 나서 언젠가부터는 식당에 가서 식당의 퀄리티를 볼 때 버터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집에서 이런 큰 버터를 사셔서 보관하실 때 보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장단꾸러기 삼형제의 아빠, 프랑스의 파리에 살고 있는 파리 삼촌은 여러분에게 유럽 문화를 쉽게 알려드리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버터라는 거는 우유에 유단백을 굳힌 건데요. 프랑스에서는 버터의 기준을 82% 이상의 유지방이 함유된 것들을 버터라고 부릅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80% 이상만 해도 버터의 기준에 드는데, 프랑스는 이렇게 뒤에 보시면 유지방 함량이 82%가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이런 큰 버터를 사셔서 보관하실 때 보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반이나 3분의 1 정도 자르신 다음에 냉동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냉동 얼리셨다가 드실 때마다 조금 꺼내서 드시는 게 조금 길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저희는 워낙 버터를 많이 먹기 때문에 한번 사면 이렇게 지금 보통 저희가 사는 사이즈가 이 사이즈를 사거나 얘보다 조금 더 얘 2배 되는 걸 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한 달에 2번 정도 <laughs> 먹으니까 얘가 일주일이 못 가요. 네. 그만큼 저희가 아내와 뒤에 제가 띄워드리는 이 영상은 요즘 파리에서 많이 하고 있는 버터 cru라는 건데요. Cru라는 거는 생거, 굉장히 어떤 신선한 버터 이런 느낌인데, pasteurization이라는 이런 저온 살균법을 사용을 하지 않고 만든 버터거든요. 이런 버터는 보관 기간이 짧지만 버터 특유의 그 풍미가 가득한 버터를 먹일 수 있기 때문에 김치 같은, 우리 한국 사람을 표현하자면 겉절이 김치 같은 그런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어떤 풍미 있는 그런 버터인데요. 이런 버터도 요즘 많이 즐기고 있고, 지금 에쉬레랑 이즈니 같은 이런 버터는 파스테르 박사가 만든 저온살균법으로 만들었는데, 파스테르 박사에 관련된 내용은 이렇게 상단에 다시 띄워 놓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저온살균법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프랑스에서는 요즘 버터가 점점점 귀해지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버터의 생산량은 거의 비슷한데 버터의 소비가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한 예로 맥도날드에서 2016년도부터 더 이상 빵에 마가린을 쓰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마가린을 쓰지 않고 버터를 쓰기로 한 거예요. 근데 전 세계 생산량은 비슷한데 공급량이 더 많아지니까 버터의 수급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우유 생산자와 버터 가공자들 간의 계약이 1년 단위로 이루어집니다. 다른 나라 유럽 국가들은 현지 시세에 맞춰갖고 버터랑 우유랑 가격들이 변동이 있는데, 프랑스는 이 가격이 1년마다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일정합니다. 근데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프랑스 내에서 판매할 때는 가격이 1년 동안 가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가격이 오르면 굉장히 프랑스 버터가 저렴해지는 거죠. 그래서 외국에서 이 저렴한 프랑스 버터를 많이 사가버리는 경우가 생겼었어요. 프랑스에 버터가 없었던 적이 있었어요. 거의 한 3개월 가까이 프랑스에 버터가 품귀 현상이 빚어졌습니다. 그 이유 중에 제일 큰 거는 유럽의 다른 국가에서 버터를 다 사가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프랑스 버터가 훨씬 싸니까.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중국인들이 프랑스 버터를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 맛있는 프랑스 버터를 중국인들이 사 먹기 시작하니까, 와, 중국인들이 인구가 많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금방 이 프랑스에 버터들이 품귀 현상이 나고, 그 3개월 이후에 정부에서 적극 개입해서 버터를 안정화시키고, 시장의 버터 가격을 안정화시키고 버터 공급도 정상적으로 바꾼 사건들이 있었죠. 버터를 담는 용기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프랑스에서는 버터를 많이 먹기 때문에 버터를 이런 스테인레스 그릇이나 아니면 이런 유리로 된 그릇이나 혹은 이런 자기 그릇, 저희 집은 버터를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밀폐된 용기를 많이 쓰거든요. 요렇게 쓰거나 손님이 오면 이제 이런 그릇에 해서 버터를 이렇게, 더 조금 녹았네요. 보여드릴게요. 버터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손님 상에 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예쁘게 버터가 나가게 됩니다. 프랑스 버터가 특별한 거는 바로 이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방식에 있죠. 특히나 에쉬레나 이즈니 같은 경우에는 전통 제작 방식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 또 그 지역에서 난 소를 또 그 지역에 난 풀로만 키워서 OGM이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전혀 먹이지 않습니다. 그 자연 상태로 그 키운 소들이 만들어낸 젖으로만 만드는 치즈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 브레똥이라는 이 치즈 또한 지역에서 난 우유로만, 이 세 가지 치즈는 그 지역에서 만들어내는 우유로만 만드는 치즈고요. 이런 공업, 상업 제품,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품들은 대부분 크림이나 분유로 만들어져 있는 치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프랑스 버터에 담긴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는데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파리삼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그 유머를 아는데? 어? 이제 동양인들이 스스로를 비하할 때 그러잖아. 우리가 이제 중국인, 한국 사람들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스스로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장단꾸러기 삼형제의 아빠, 프랑스의 파리에 살고 있는 파리 삼촌은 여러분에게 유럽 문화를 쉽게 알려드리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프랑스 뉴스에 나온 거 아니에요? 중국인 두 명이 <laughs> 시체 찾았다고?
중국인들 이제 그 유머를 아는데? 어?
아, 이런 유머가 있어요?
아니 이제 동양인들이 스스로를 비하할 때 그러잖아. 우리가 이제 중국인, 한국 사람들이.
예. 아, 근데 이제 스스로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프랑스인이 볼 땐 중국 사람으로 많이 보인다면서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고.